봄이다. 밤이 지나 아침이 오고 비 온 후 해가 뜨듯 겨울 지나 봄이 온다는 것은 누구에게나 설레는 일이 아닐 수 없다. 겨우내 조용했던 낡은 동물원의 봄은 그 어느 계절보다 사람들로 북적인다. 27년 동안 달성공원의 트레이드마크이자 지금은 추억 속으로 사라진 키다리 아저씨부터 철장 속 동물을 구경하며 마시던 냉차까지 저마다의 추억을 안고 혹은 새로운 추억을 쌓기 위해 사람들은 이곳을 찾는다. 지역에서 가장 오래된 역사만큼이나 시민들에게 친근한 공간으로 기억되는 이곳은 사실 2000년 전의 역사를 고스란히 담고 있는 천혜의 요새였다. 1963년 국가가 보존가치가 있다고 인정하는 문화재인 사적 62호로 지정될 만큼 대구의 자랑거리였던 달성토성은 민족의식을 일깨우는 계몽운동의 구심점뿐만 아니라 대구 섬유사업의 중심지이기도 했다. 달성토성은 대구의 역사이자 대구 서민들의 삶 그 자체였다. 1970년 달성토성은 서문시장 발전과 함께 섬유 관련 사업이 함께 발전하였다. 더불어 달성공원 내 대구 최초 동물원이 조성됨으로써 달성토성 일대는 지난 40년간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게 된다.
그때는 어려운 시절이었잖아. 그러니까 기술 배우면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 이래갖고 그때는 대구 시내 봉제 공장들이 많았지. 심지어 뭐 인형 공장, 양말 공장 지금 담으로 돼 있는데 옛날에는 전부 다 이 가게가 다 있었어.
하지만 1990년 도시개발이 활발히 이루어지면서 중구의 대부분의 마을들은 동네를 새롭게 단장했지만 달성토성은 문화재로 지정되면서 달성토성뿐만 아니라 주변 마을까지도 과거와 같은 모습으로 시간이 멈춰버렸다. 오래된 세월의 흔적만큼이나 노후된 건물들과 골목 곳곳의 열악한 환경들, 도시가스조차 들어오지 않는 이곳은 따뜻한 봄마저 비켜간 듯하다. 젊은이들은 더 개발된 도심으로 이동하였고 열정 가득히 전성기를 누렸던 40년 전 젊은이들만 나이 든 채 이곳을 묵묵히 지킬 뿐이었다.
공장을 했었어요. 여기 와가지고. 그래 힘들게 살면서 돈도 좀 버리고 이어서 다 너희 이어서 다 키우고 학교는 이어서 수창학교 이어서 공부를 해가 다 졸업을 했고 그리고 53년을 이어서 꾸준히 살았어요.
이제는 뭐 여기서 뭐 끝나는 기지 뭐야. 여기서 오자 나는 여기서 끝나는 거야. 이제 나이가 80이 됐는데 조금 좀 변화가 돼가 좀 재밌게 살 수 있는 그런 거 좀 해주시면 좋겠다.
꽃샘추위가 지나고 따스한 봄바람이 불 때쯤 달성토성 마을에도 봄바람처럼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성내동, 대신동 일대를 대상으로 기초생활 인프라 개선 및 마을 공동체 활성화를 도모하는 달성토성과 함께하는 행복마을 프로젝트 사업이 그것이었다. 행정기관, 도시재생 전문가, 마을 활동가 등 각계 분야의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였고 이 마을의 장점이자 단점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 주민들도 자리에 함께했다. 가장 시급하고 기본적인 문제를 찾는 게 우선이었다. 의식주가 안정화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는 결론이 나왔고 그중 이 동네에 가장 취약했던 문제, 주거에 집중했다.
내가 이화자 그리고 41년생. 근데 모르겠다. 영 하나 연탄 가서 이 뒤에 있는데 연탄을 이거 찌끄레 갖다 때려 하면 얼마나 힘듭니까? 내 혼자. 그렇게 보면 그럴 때 보자. 쓰러지대.
도시가스를 대부분 사용하는 대구시에서 달성토성 일대는 도시가스가 공급되지 않는 몇 안 되는 동네이다. 도시가스 공급 및 골목길 정비 사업을 동시에 실행하였다. 바람이 드는 낡은 창문을 실시로 교체하고 비가 새는 지붕을 새 것으로 바꾸고 비위생적인 화장실을 수세식 화장실로 교체하는 등 주민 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환경을 하나하나 개선해 나가기 시작했다. 기본적인 사항들이 해결되면서부터 더 많은 주민들이 사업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
요가나 또 생활체조에 또 앞에 요 공원이 있으니까 또 걷기 운동도 좀 했으면 좋겠고 그래.
민요든지 장구쳐 조금 흥겨워지면서 몇 번 하다 보면 서로 대화하고 하다 보면 이제 좋은 점 나쁜 점이 다 발견되겠죠. 그러면 그 소통이 돼가지고 아름다운 동네가 되도록 노력해야 안 되겠습니까?
마을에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던 많은 주민들이 자유롭게 대화를 나누고 주민 스스로 마을을 발전시킬 수 있도록 커뮤니티 센터가 대신동과 송내동, 중앙에 위치하게 되었다.
커뮤니티 센터 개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곳에서 주민들은 다도를 즐기며 이야기를 나누고 웃음 치료와 요가 수업으로 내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만드는 법을 배웠다.
토성 주민분들이 역량을 강화해서 이 지역에서 스스로 하고 싶은 일들을 찾으시고 모여서 함께 나눌 수 있는 일들을 발견할 수 있도록 하는 이 매개가 되는 공간이 커뮤니티 센터가 되면 어떨까.
또한 주민학교를 통해 마을의 문제점을 고민해보며 실천하는 시간도 가졌다.
우리 딸이 저 성화여고 나왔거든. 아침에 6시에 나가면 여차 태워주면 저녁 10시 되면 저쪽에 달성동 대구은행 앞에서 기다렸어요. 아, 그 데리고 올랐고. <laughs> 그리고 이 골목이 얼마나 더럽고 얼마나 골목길이 무서워가지고 내가 그래 기다렸다 카이까네.
실제로 사용하지 않았던 공터, 그리고 노후주택을 활용하여 공원과 운동시설로 주민의 편의를 더하고 좁은 골목길이 많은 동네의 특성을 고려하여 소방차 진입이 어려운 골목길 어귀마다 방재 안전시설을 구비하여 마을의 안전을 생각했다. 또한 오래된 가로등 및 보안등을 LED 조명으로 교체하고 CCTV를 곳곳에 설치함으로써 더 밝고 희망적인 동네를 완성시켰다. 이 사업은 단순 낡은 것을 새 것으로 바꾸는 물리적 환경 개선에만 그치지 않고 주민들의 오래된 삶의 지혜를 기반으로 주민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통하여 공동체를 재생하고 일자리 창출까지를 사업의 범주로 보았다. 마을 주민들은 커뮤니티 센터에서 주민 학교 수업을 듣고 목공 수업을 배우고 때론 요가와 청을 함께 담으며 주민들 스스로가 마을을 가꾸는 법을 익히고 나아가 누구의 부모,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닌 나 스스로에 대해 생각해보는 법을 알아가기 시작했다.
지금 남매간에 둘 다 수훈이 있다고. 그리고 우리 안 식구하고 내하고 뭐 둘이 요리 떨어져가 살지. 같이 가면 얘만 먹일 게고 뭐. 안주까지 활동을 할 수 있으니까 이어서 진짜. 그러고 보니 나도 나이 80이 다 됐는데 그거 가갖고 소일하고 손뼉치고 놀고 이러면 스트레스도 해소되고 즐겁고 이러면 그래 하면 좋지. 그거는. 뭐 그런 건 나는 바래요. 참 좋아해.
이러한 주민들의 작은 변화들은 나비 효과처럼 마을의 큰 변화를 불러일으켰다. 나 혼자가 아닌 함께라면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결국 주민이 마을의 미래라는 것을 몸소 느끼기 시작한 것이다. 선진지 탐방을 통하여 우리 마을의 물적, 인적 자산들을 찾아보고 지속가능한 마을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고민했다. 자신을 알아가고 마을에 대해 알아가는 과정들을 통하여 주민들은 공동 카페를 만들게 되었다.
마을 카페 같은 경우에는 커피 수업을 통해서 기본 지식을 습득하시고 이분들이 직접 소비자들에게 커피를 판매하고 그거를 우리가 그냥 조금 크게 확대하면 이제 일자리 창출의 개념이 되는데.
나아가 담장 정비와 벽화 사업을 통하여 주거 환경 개선뿐만 아니라 근대 골목 투어, 순종황제 어각길, 달성공원 등 중구를 찾은 관광객들의 유입이 자연스럽게 달성토성마을로 연결되도록 하여 중구의 새로운 관광 코스로 자리 잡기를 기대하고 있다.
제가 바라는 것은 뭐 물론 동네 자체가 뭐 첫째는 주민이 없으니까 여기서 떠나는 동네가 아니고 이 뭐 우회됐던 이 동네를 깨끗하게 만들어가 문화 쪽으로 해가지고 뭐 달성 토성과 연결시키고 서문시장, 재래시장 연결, 야시장, 아침 새벽시장 이 모든 것을 종합해가지고 다시 사람 끌어모을 수 있는 다시 올 수 있도록 그런 이제 만들어줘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조용했던 달성토성 마을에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빵 굽는 냄새가 나기 시작했다. 이방인이다. 좀처럼 아이들과 청년을 찾기 힘든 이곳에 청년 사업가들이 새롭게 터를 잡은 것이다.
18년도 말에 왔어요. 하반기에. 사실은 땅값이 저렴하기 때문에 온 이유도 있기는 한데 대구 전체로 봤을 때 중심부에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른 형태의 기업을 하시는 분들도 이곳이 생각보다 많이 사업하시기 참 좋은 곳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많이 오셨으면 좋겠고 오셨을 때 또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낯섦에서 오는 새로움은 마을에 큰 활력을 주고 새로운 공동체가 형성되면서 마을은 큰 시너지를 얻게 된다.
여기 있는 할머니들의 기술과 젊은이들의 요즘 기술과 만나면은 그게 바로 이제 상생의 기회가 안 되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제 바람이 있다면은 글쎄요, 달성공원에 어릴 때 오면은 키다리 아저씨 계셨어요. 이제는 제가 그 자리를 좀 그 자리에 서고 싶다는 거. 그분처럼 달성공원에 오면 적두명이 있고 그렇게 사람들 뇌리에 좀 남겨지길 바래요.
어르신들의 연륜과 청년의 기발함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하여 마을의 발전과 지역 청년들의 미래를 꿈꿀 수 있을 것이다. 마을의 물리적인 변화와 주민들의 작은 행동들이 모여 마을엔 크고 작은 변화들이 일어났다. 그렇게 조용히 달성토성 마을에는 다시 봄이 찾아왔다.